10차시 유리수의 덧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수의 덧셈인데요. 일단 같은 부호끼리 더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직선을 그려놨어요. 여기가 원점 0이고, 자, 양수와 양수를 더할 때, 음수와 음수를 더할 때. 자, 첫 번째 경우 양수와 양수를 더할 때 1 더하기 2입니다. 우리 초등학교 1학년들이 푸는 문제죠. 자, 1 더하기 2를 우리가 수직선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자, 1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1에서 자, 더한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두 칸 간다. 한 칸, 두 칸. 그래서 답은 플러스 3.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3이라고 써도 되겠죠. 그래서 더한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음수와 음수를 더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2에서 자, 더하는 것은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지만 음수를 더할 때는 그 방향이 바뀝니다. 우리가 앞으로 음수를 더하거나 뺄 때는 방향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 음수를 더할 때는 마이너스 2를 더하는 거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부호에 양수끼리 더할 때나 음수끼리 더할 때는 부호는 그대로 가는 거죠. 양수끼리 더하면 부호가 당연히 양수고, 음수끼리 더하면 부호는 당연히 음수겠죠. 그 다음에 숫자는 절대값의 합이 들어갑니다. 예, 절대값 알죠? 부호 뺀 수 2 더하기 2에서 4, 1 더하기 2에서 3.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부호가 다른 수끼리 더하는 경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수와 양수를 더하는 경우. 자, 마이너스 2에다가 4를 더합니다. 마이너스 2에서 4를 더하니까 플러스를 더하니까 더하기는 오른쪽으로 간다고 그랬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러니까 답은 플러스 2가 되겠죠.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으니까 2가 답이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양수에다 음수를 더하는 경우입니다. 플러스 3에서 마이너스 2를 더한다. 플러스 3 여기 있죠. 자, 우리가 음수를 더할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방향이 바뀌어서 왼쪽으로 가는 거죠. 왼쪽으로 한 칸 가면 예, 답이 역시 2가 되겠습니다. 플러스 2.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덧셈을 해본 결과 부호가 다른 수끼리 더할 때는 이 부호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호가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갑니다. 지금 여기 마이너스 2와 플러스 4를 더할 때는 4가 절대값이 크니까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따라가죠. 마찬가지로 플러스 3과 마이너스 2를 더할 때 플러스 3이 절대값이 더 크니까 플러스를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뒤에 값은 어떻게 됩니까? 절대값에, 아, 여기 잘못됐습니다. 절대값에 차입니다. 차.
그래서 4에서 2를 빼니까 2가 되는 것이고, 차라는 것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죠. 3에서 2를 빼니까 2가 됩니다. 그래서 부호가 다른 수들을 더할 때는 부호는 어떻게 결정합니까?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 값은 절대값의 차를 쓰면 되겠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번을 보면 같은 부호끼리 더하는 겁니다. 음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부호는 그대로 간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뒤에 값은 절대값끼리 더하면 되니까 3 더하기 2는 5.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수와 양수를 더하는 경우입니다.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게 되고, 뒤에는 절대값의 차니까 5에서 2를 빼면 3. 차라는 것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죠. 자, 역시 양수와 음수를 더하는 것입니다. 부호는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가게 되고, 두 수의 차는 3 빼기 1이니까 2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덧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입니다. 교환법칙, 결합법칙은 곱하기에서도 나오는데요. 아주 중요합니다. 자, 교환법칙이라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3 더하기 4, 7이죠? 4 더하기 3은요? 역시 7입니다. 둘이 자리를 교환했죠. 3 더하기 4, 4 더하기 3. 교환해도 결과는 똑같다. 이게 바로 덧셈의 교환법칙입니다. 그다음에 덧셈의 결합법칙. 우리 3 더하기 4 더하기 5인데 3 더하기 4를 먼저 한 다음에 그럼 7이겠죠? 7 더하기 5를 하면 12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이렇게 계산을 안 하고 4 더하기 5부터 해도 되느냐? 4 더하기 5 하면 얼마입니까? 9지요? 9에다 3 더하면 역시 12. 그러니까 3 더하기 4를 먼저 결합해도 그 다음에 4 더하기 5를 먼저 결합해서 계산해도 그 결과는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덧셈의 결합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교환법칙, 결합법칙 실제로 어떻게 문제에서 적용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4에다가 플러스 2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5, 플러스 2분의 9를 전부 더할 때 결과는 어떻게 되겠느냐. 물론 차례로 계산해도 되지만 우리 분모가 같은 수끼리 계산하면 계산이 편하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얘들 둘이 자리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자리 바꾸니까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7이 오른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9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1로 넘어가면서 우리가 덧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거죠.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5. 같은 부호끼리 더하니까 부호는 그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 3분의 4 절대값끼리 더하면 되죠. 3분의 4와 3분의 5를 더하면 3분의 9가 되겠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7 플러스 2분의 9. 부호는 역시 같은 부호니까 그대로 가고 2분의 7과 2분의 9 절대값끼리 더하면 2분의 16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결합법칙이 성립된 거 느껴집니까? 자, 우리가 원래 계산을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하게 돼 있는데 지금 선생님은 이걸 먼저 계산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걸 또 먼저 계산을 했죠. 그래도 상관없다 이겁니다. 덧셈은 결합법칙, 교환법칙이 모두 성립하니까요. 자, 그럼 다 됐습니다. 자, 마이너스 3분의 9, 마이너스 3이죠. 약분하면 플러스 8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음수와 양수를 더하는 거죠. 음수와 양수를 더하면 절대값이 큰 놈의 부호를 따라가고 절대값의 차니까 답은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